안녕하세요. 저 육지회 회장을 맡고 있는 강인순 권사입니다. 어, 찬양제를 한다고 해서 처음엔 좀 귀찮아했는데 한두 해 연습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좋은 어, 기회가 없다 이렇게 생각이 될 정도로 우리 회원 모두가 어, 더 단합이 되고 어, 또 따뜻한 그 분위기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어, 정말로 이렇게 이런 기회를 주신 어, 남성교 회장님 그리고 교회 측에 감사를 드립니다. 에, 오늘 우리가 준비한 곡은 나를 사랑하는 주님, 에, 모두가 어, 혼합 단결해서 열심히 예, 준비를 했습니다. 잘 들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화이팅!